엄마한테도 비밀로 하라고 했어요. 그래서 열심히 숨기고 있는 중입니다. 뭔가 달라진 게 있, 있지 않을까요? 바로 인생 첫 타투를 했는데요. 지금 받은 지 한 사 일차 정도 됐는데 제가 하지 말라는 걸 다 해서 그런지 생각보다 빨리 지워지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남아있습니다. 저는 핸드포크로 받았고 저거 찾아보다가 할인, 할인? 행사? 하는 데를 찾아가지고 예약금만 받고 했습니다. 그래서 가격은 한 이만 원 정도 들었고요. 이 도안은 디자인은 제가 원하는 걸로 했고요. 그 기계로 하는 것보다 핸드포크가 좀 덜 아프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딱 갔는데 막 바늘이 이렇게 막 준비돼 있고 그래서 조금 긴장을 했었는데 아픈 거는 여기 이 하트 위쪽이랑 이 별은 이 하트보다는 좀 아픈 편이었어요. 근데 생각보다 그래도 참을 만한 정도? 작업 시간은 그 타투 도안하는 것부터 해가지고 한 넉넉 잡아 두 시간? 한 시간 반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요즘에는 손바닥만 보느라 정신이 없습니다. 그래서 되게 이거를 영상으로 찍고 싶은데 어떻게 너무 짧을 것 같아서 이게 며칠 만에 다 지워지는지 한번 영상으로 계속 계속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타투 이 일차. 뭔가 첫 번째 날보다 살짝 옅어진 것 같지 않나요? 삼 일차. 하지 말라는 대로 다 했더니 색이 점점 빠지고 있어요. 오늘은 사 일차. 되게 생각보다 엄청, 어제보다 엄청 많이 지워지지 않았나요? 빨리 리터치를 받으러 가야겠어요.
오늘은 오 일차. 이제 하트는 거의 다 지워져 가고 있어요. 별도 많이 지워졌죠? 육 일차, 칠 일차, 팔 일차는 못 찍어서 오늘은 구 일차. 두 개 다 진짜 거의 다 지워졌어요. 지금은 자연광에서 찍고 있습니다.